누가 젖을 또, 어? 어디 어디? 어머 어머, 저기 큰 놈이 저기, 어? 응? 야, 이 젖도둑을, 어? 젖도둑 먹고 있네. 이게 이게 이게, 어? 누구 젖을 지금 빨고 있는 거야?
하나 송송 끓여갖고 내일 끓여서 먹어.
시아야, 시아야, 어, 너 저기, 어? 너 새끼도 아닌데 지금 젖을 먹이고 있네?
그거 보고 나보고
어? 시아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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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어머, 지 새끼도 아니면서, 어? 네 새끼도 아니면서 젖 먹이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대답도 잘하고 젖 먹이고 있는 거야? 이놈아, 너 너 너 너 <laughs> 네 엄마 젖 먹어야지 왜? 어? 뭐야 저기 누구야? 큰언니야? 큰언니네? 응? 큰언니 젖을 먹고 있어? 응? 조그만 새끼들 이거, 응? 응? 젖주기도 이거 시야가 힘든데, 응? 너희들이 젖을 빨고 있어. 이놈이 저거 어떡하면 좋아 저거. 응? 젖도둑을 하고 있어 얘가 얘가 이거 이거 이거. 응? 지 언니도 그 젖을 빨고 있어요. 시민아. 아, 시민이라 그래서 대답 안 하나? 시아를 가지고. 시아야, 어? 너 새끼 아니잖아. 얘네 둘이는. 너네 저리 가. 아유, 얘네 어떡하면 좋아. 응? 지 언니 젖을 빨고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저거. 아유, 막. <laughs> 어? 아이고, 시아야. 어? 얘네들이 너 젖을 빨잖아 지금. 아유, 어떡하면 좋아. 응? 시아 새끼들도 젖 먹이기도 힘든데 <laughs> 얘 좀 봐, 얘 좀 봐. 어? 어? 밑에 깔려가지고 발버둥 치는 거 좀 봐요. 발버둥 치는 거 좀 봐. 어떻게 해요? 발버둥 치는 거 좀 빠져나왔다. 빠져나왔어. <laughs> 얘네는 그 시끄러운데도 거기서 또, 어? 응? 아유, 이렇게, 응? 자고 있는 거 좀 봐요, 옆에서. 아, 어떡하면 좋아. 응? 지 언니 젖을 저렇게 빨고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어? 어린 새끼들한테 또 양보도 안 하고 지들이 저렇게 파고들고 먹겠다고 저리 들었으니 어떡하면 좋아. 응? 감사합니다.